중에 5장이고요. 오늘은 5장의 전체를 다 하진 않고요. 중간까지만 하게 됩니다. 제목은 마지막 기회. 1절에 보면 이제 아모스가 애가로 지은 노래를 부르겠다 그랬어요. 근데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냐면 이스라엘 족속아 이렇게 합니다. 다른 말씀들을 보면 뭐 다 항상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니고 너희는 너희는 그냥 대명사를 쓰는데 여기서는 콕 집어가지고 이스라엘 족속아 이렇게 불러주는 거죠. 우리가 야 너 하다가 이름 부르는 게 더 무서울 때가 있잖아요. 네, 그 이름을 부른 겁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스라엘은 언약의 이름이거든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어떻게 얻게 됐습니까? 야곱이 얍복강에서 나를 축복해주지 않으면 보낼 수 없다면서 막 자기의 뼈가 어긋나기까지 하면서도 계속 그 천사와 씨름하며 붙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천사가 신데렐라도 아닌데 시간 되니까 가야 된다고 나 놓으라고 했더니 그냥 딱 쳐가지고 가면서 야곱이 왜 네가 이겼다고 하거든요. 네가 이겼다. 그러면서 이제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제 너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겠다. 하나님을 이겼다 이 뜻이거든요. 그 언약의 이름을 부른 거예요. 한번 불러준 거죠. 그러면서 어떤 노래를 부릅니까? 슬픈 노래, 애가를 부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애가는요, 단순히 그냥 슬픈 발라드 같은 노래가 아니고 사실은 장례식에서나 쓰는 그런 노래를 의미합니다. 죽은 자를 위한 노래예요. 슬픔과 비극을 노래인 거죠. 근데 이스라엘은 아직 멸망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애가를 어떻게 부르는 겁니까? 땡겨 부르는 거예요. 예레미야 애가가 있죠, 성경에. 그것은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나서 그 멸망한 성을 바라보면서 부르는 노래였어요. 멸망하고 나서 장례를 치르는 거죠. 그런데 아직 안 죽었는데 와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하면 안 되잖아요. 지금 딱 이렇게 애가를 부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만큼 지금 심각한지를. 너 진짜 죽는 거야. 정말 너희 죽은 거나 다름없어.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돌아와야 돼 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를 주고자 하는, 마지막으로 회개를 촉구하고 기회를 주는 그러한 의미로서 애가를 지어 부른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노래 내용입니다. 처녀 이스라엘이 엎드러졌으며, 어떻게 부르는지 모르겠지만 이 노래입니다. 노래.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로다. 자기 땅에 던지움이여 일으킬 자가 없으리로다. 마치 이렇게 딱딱 끊어질 수 있는 것 같죠. 노래 가사입니다. 노래. 예.
처녀 이스라엘이요, 이렇게 하는 거죠. 원래는 처녀 같다는 거예요. 순결하고 또 때로는 너무 야들야들해가지고 톡 치면 쓰러질 것 같은 그러한 연약함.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그러한 백성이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엎드러졌다는 거. 엎드러졌다. 즉 이제 타락했다. 하나님을 거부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제 다시 일어나지 못한. 지금 이스라엘의 상태는 무력하고 무능하고 모든 것을 상실했고 멸망에 이르기까지, 멸망에 이르기 직전에 그러한 상태. 아무도 도움 주지 않고 도움 받을 수 없고 또 자력으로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태를 노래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거 거의 시신 아닙니까? 시신 이런 상태는 이렇게 되었다. 너희 지금 심각하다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 중에서 1000명이 행군에 나가던 성읍에서는 몇 명 남습니까? 100명. 그리고 100명이 행군하는 성읍에서는 10명. 그러니까 10분의 1로 줄었다는 거예요. 10분의 1. 그러면 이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물컵에 물이 딱 있으면 절반 있으면 절반밖에 없네. 절반씩이나 남았네. 그러면 이제 이것도 어떤 사람은 뭐 10분의 1이나 남았네. 이렇게 소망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지만 애가잖아요. 소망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처절하게 아주 심각하게 지금 심판당했다는 거예요. 10명 중에 1명만 살아남았다니까요. 1000명 중에 100명만 남았다는 거예요. 90%가 사라진 겁니다. 90%가. 우리가 보통 나라와 나라가 전쟁을 했을 때 백성들이 90% 사라져야 멸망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백성들이 다 살아있어도 수도가 함락되면 멸망인 거예요. 그런데 여기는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단순히 뭐 왕이 죽거나 귀족 몇 명 죽은 걸 끝난 게 아니고 그냥 막 다 죽게 되는 상황에 이르기까지 지금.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회개하지 않으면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애가를 부르고 있는 거니까요. 참혹한 심판이 있다. 그러니까 이 애가를 듣고 속히 회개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강력하게 지금 노래를 통해서 경고하는 것이죠. 그냥 막 소리 질러도 안 들으니까. 예전에 우리 지난주, 지지난주 말씀 나눌 때 막 재앙으로 계속 쳐도 안 되니까 이제는 하나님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안 되니까 이제 어떻게 한 겁니까? 장례식 노래 부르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니네 죽었네 하면서 하는 겁니다. 아주 강력한 경고를 노래를 통해서 하고 있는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노래가 끝나고 이제 살 길을 제시합니다. 어떻게 삽니까? 우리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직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노래는 끝났고 장례식이 끝난 것 같은데 아니다. 마지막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찾아야 된다. 자, 그래서 질문. 하나님을 어떻게 찾습니까? 하나님 찾는 방법이 없죠. 하나님 찾아요. 우리 맨날 그러잖아. 하나님을 찾으시다 이렇게 막 목사님들 막 부흥회 하면 어떻게 찾아요? 아니면 본인 찾았으면 좀 데리고 나오시지. 왜 안 찾고 꼭 우리 보고 찾으래. <laughs> 어떻게 찾는가? 이게 참 애매한 단어죠. 애매한. 참 이해하기 힘든 단어. 기도하는 게 찾는 건가? 말씀 보는 게 찾는 건가? 근데 그렇게 찾아서 만나면 좋은데 막상 또 안 만나는 것 같아. 안 찾아와 주시고. 아니 그렇게 그러면 만나고 싶으면 본인 좀 찾아오시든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찾아라. 하나님을 찾아라. 예수님도 그러셨죠. 찾으면 찾을 것이요. 이랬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걸 이제 예수님의 그 말씀은 기도에 관련해서인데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신다는 걸 아주 강조하신 거예요. 근데 이건 또 그건 또 아닙니다. 보면은. 자, 어떻게 해야 찾는가? 꼭 찾아야 돼요. 왜냐면 그래야 사니까. 맞죠? 우리 만약에 여기서 불치병에 걸렸어요. 근데 아주 유명한 아주 그냥 이 만병통치약 딱 하나 남았는데 숨겨놔서 누가. 그럼 그거 찾아야 되잖아요. 그거 찾아 먹어야 살잖아요. 딱 그 이야기인 거죠. 하나님 찾아야 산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찾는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찾는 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베델에 가는 거였어요. 베델. 베델에는 금송아지 제단이 있었거든요. 또 길갈로 가는 거였어요. 길갈. 길갈에는 요단강을 건너와서 쌓은 12돌, 할례 언약을, 할례와 할례를 베풀고 하나님의 언약을 갱신한 곳. 아주 영적인 장소예요. 자기들을 생각하기에 아주 종교적인 장소. 이슬람으로 말하면은 뭐 메카 뭐 이런 데입니다. 예. 우리로 말하면 어디가 됩니까? 우리나라는 그런 장소, 종교적인 장소가 있나? 뭐 강화도 마니산? 예. 하여튼 그런 장소인 거예요. 의미 있는. 그리고 브엘세바는 남유다에 속한 땅인데 여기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살던 곳. 우물이 있습니다. 우물. 그런 데 다니는 거예요. 근데 그 뭐라는 거예요? 가지 말라. 그러니까 그런 장소 찾는 거, 그거 하나님 찾는 거 아니야 라는 거예요. 우리 막 하나님 찾읍시다 그러면 막 교회 좀 나오세요. 교회 와야 됩니다. 교회. 교회 오면 하나님 있냐 이거예요. 하나님 있냐. <laughs> 아니 장소에만 너무 집중해요. 장소에만. 어떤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떤 옛날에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 가는 거, 아니면 제사 드리는 거, 그게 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여기가 베델, 길갈, 그다음에 브엘세바입니다. 길갈은 여기 점이 없죠. 길갈 표시가 없더라고요. 여리고에서 약간 위에 있습니다. 동북쪽, 북동쪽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리고에서 약간 위에 있는데 여기 다 의미 있는 장소들인 거예요. 여기 가서 하나님 만나라는 거예요. 물론 야곱은 만났죠, 베델에서. 길갈에서 하나님 역사하셨죠. 브엘세바에서 하나님 역사하셨죠. 하지만 지금 간다고 해서 만나는 건 아닙니다. 우리 뭐 예루살렘 갈 일 없지만 만약에 성지순례 간다 하시면 우리 여기 돌 겁니까? 베델, 목사님 우리 베델 가요. 길갈 가요. 브엘세바 가요. 거기서 하나님 찾아야죠. 안 계신데요. 안 계신데요. 길갈은 베델은 다 망할 거다. 그러니까 장소를 찾는 게 나를 찾는 게 아니다. 이렇게 이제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니 또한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장소 찾는 거 아니야. 뭐 어떤 특정 제단에, 뭐 베델에 있는 제단에서, 길갈에 있는 제단에서 제사 드리는 거 아니야. 그거 아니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고 또 그러면서 한다는 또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즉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런 특별한 장소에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불같이 요셉의 집, 요셉의 집이라는 것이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인데 이제 이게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왕족, 왕들의 지파입니다. 그 임해서 멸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특정한 장소 그 의미 없다. 종교적 열심 의미 없다. 새벽기도 5시간 하면 하나님 만날 수 있나요? 5시간에서 만나는 게 딱 성경에 5시간 기도하면 내가 만나준다. 이게 있으면 해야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베델에 와서 제사 10번 드리면 내가 만나준다. 해야죠. 그러면 만나준다 그러면 해야죠. 뭐 솔로몬의 1000번제, 그 1000번제 해가지고 정말 하나님이 임하시면 해야죠. 해야죠. 근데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찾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 그래서 핵심을 얘기하는 거죠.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너희는 나한테 예배를 드리겠다고 나오는데 삶은 어떻다는 거예요? 삶. 너희의 삶에는 정의가 없고 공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로움, 공의로움 이거 다 그냥 던져버리고 다 내팽개치고 그냥 니들 마음대로 산다는 거예요. 부정부패를 일삼는 그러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와도 내가 안 만나주는 거죠. 이런 사람 오면은 여러분 만나시겠습니까? 우리 같아도 맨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이러면 안 만나잖아요. 전화도 안 받잖아요. 문자도 씹습니다. 그렇죠? 누가 하나님인들 만나고 싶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을 안 만나죠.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어떤 분이라고 표현합니까? 묘성과 삼성을 만드십니까? 별을 만드시는 분이시고, 우리나라 삼성 아닙니다. 예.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그러니까 모든 걸 또 주간, 밤이 되게 하시고 아침 되게 하시고, 별들을 만드시고 다스리시고 하는 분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분을 그러니까 우리가 찾는 건 장소가 아니라 누구 찾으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시고 그분을 찾는 게 지금 중요하다. 우리도 찾고 싶죠. 찾고 싶죠. 근데 그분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진짜 진짜 하나님을 찾아야지, 뭐 교회당, 뭐 제단, 뭐 특정한 예루살렘 성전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지금 안주하고 있습니다. 안주하고 있습니다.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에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강한 자, 산성 다 안전한 상태를 의미하거든요. 안전하잖아요. 산성에 있으면 또 안전하잖아요. 10만 대군이 쳐들어와도 산성에 딱 자리 잡고 있으면 이 방어 않습니까? 그런 의미인 거죠. 그런데 이렇게 강한 자든 산성이든 심판은 피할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찾으라는 거예요. 너희가 지금 정의를 쓴쑥으로 바꾸고 공의를 땅에 내팽개치는데 그러면 너희가 이 하나님 피할 수 있겠느냐? 못 피한다. 못 피한다. 그러니까 피할 수 없으니까 빨리 찾으라는 거예요. 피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경찰, 우리가 죄를 지어가지고 경찰을 피할 수 없으면 제일 좋은 방법 뭐예요? 아, 자수해야 감형을 받죠. 자수라도 해야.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어디 이상한 데 가지 말고 하나님한테 와라 라는 것이죠. 유일하게 살 길은 뭐다? 하나님 찾으라입니다. 하나님 찾으라. 우리가 세상에서는 그냥 정의, 공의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선행 다 필요 없고 막 살다가 교회에 오는 게 하나님 찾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 찾는 건 따로 있다는 거예요. 따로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상태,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을 수 없는, 찾지 않는 그들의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무리가 성문에서, 이 성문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공공기관이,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뭐 법원, 뭐죠? 동사무소 말고 요즘에 뭐라, 주민센터, 이거 다 합쳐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있으면 우리 주민센터 가야 되고, 어디 있으면 시청도 가야 되고, 뭐 세무서 가야 되고 뭐 이러잖아요. 그거 다 합쳐놓은 게 성문입니다. 여기 가면은 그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여기서 재판도 하고 뭐 이것저것 많은 일들이 있는데, 이런 장소들인데, 성문에서 이러면 안 되잖아요. 재판하는 곳인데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고 잘못을 이렇게 지적해주는 사람 미워하고 정직한 사람 싫어하면 그거 사회가 바르게 돌아가는 겁니까? 판사가 막 부자라고 편들어주고 가난한 사람 막 가난하기 때문에 그냥 막대하고 이러면 사회가 제대로 돌아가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그런 생각 많이 하지 않습니까? 유전무죄, 무전유죄 뭐 이런 생각 하잖아요. 막 총수들은 막 엄청나게 크게 잘못해도 뭐 무조건 뭐 집행유예. 가난한 사람 보면은 얼마 안 한 것 같은데 뭐 징역 2년 때리고 막 이런 거 아닙니까? 이게 불의하다는 거예요. 불의하다. 사회가 불의하는 거죠. 불의한 거죠. 그리고 착취도 합니다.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미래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힘없는 자에게서 착취, 그러니까 그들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이 지도자들이 세금을 거둘 때 밀가루로 세금을 거두는데 부당하게 거두는 거예요. 원래 그냥 한 15%, 20%. 하나님 그 레위기인가 보면은 5분의 1이 세금인 거예요. 소작하면 5분의 1인가? 하여튼 뭐 이렇게 정해져 있는 세가 있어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더 받는 거죠. 더 받는 거죠. 부당한 세를 거둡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돈을 많이 모아가지고 하는 게 뭐예요? 다듬은 돌, 대리석 같은 걸로 집을 짓고 얼마나 좋아요. 대리석 집에서 살아보신 적 없으시죠? 아직은요. 예. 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어차피 그거 다 대리석인데요. 금도 아니고. <laughs> 그리고 또 아름다운 포도원, 포도원을 이렇게 아름답게 가꾸는 게 이게 아마 이스라엘 사람들의 꿈인 것 같아요. 보면 창세기부터 이렇게 쭉 보면 이 포도원이 늘 나옵니다. 또 포도원이 하나님의 복의 상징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한 거 다 헛되다. 헛될 거야. 못 누릴 거야. 하는 것이죠. 근데 지금 이스라엘이 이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빼앗고 빼앗고 빼앗아서 포도원 가꾸고 자기 배불리고 자기 집 짓고. 예. 딱 지금 세상의 모습 비슷한 것 같습니다. 똑같죠, 사실. 예. 그리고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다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알고 있다는 것이죠. 의인을 학대하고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고 있다. 정상적인 사회가 아닌 것이죠. 아주 부패한 사회, 이스라엘 사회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사람들이 지금 재물 갖고 나오면 하나님이 그 재물 받으면 뭐 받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청탁 아닙니까? <laughs> 청탁 그 정도는. 내가 죄를 지었는데 하나님 봐주세요. 이만큼 드릴게요. 그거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 안 받죠. 안 받죠. 그러니까 장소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뭐 제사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너희가 이만큼 불의한 거다. 나는 아는데 너는 아느냐? 이렇게 이제 묻는 것이죠.
그러므로 얼마나 심각하냐면 지혜자가 잠잠하대요. 그러니까 뭔가 가능성이 있으면 말을 합니다. 말을 해요. 사람이 그렇잖아요. 어느 회사에서, 저도 교회에서 일하다가 그런 경우가 있는데 처음에 교회를 이렇게 부교역자 옮길 때는 기대를 합니다. 뭔가 또 달라. 그래도 이 교회는 다르지 않을까? 이 교회에서 실망해가지고 그만두겠습니다 해가지고 다른 교회를 가요. 그럼 이 교회는 다르지 않을까? 부푼 꿈을 갖고 가요. 그러면 담임 목사님한테 이런 이제 겪다가 조금 아쉬운 게 있어가지고 이런저런 이제 건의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담임 목사님 이제 몇 번 안 듣고 막 거절하고 무시하면 어떻게 합니까? 이제 나중 되면 입을 다물죠. 아니, 뭐 네 목회지 내 목회냐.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신 양을 내가 더 잘 할 수 있다. 나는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데 네가 거절하니까 할 수 없는 거다 하다고 하면서 이제 좀 참고 참고 참다가 그냥 내 할 일은 최선을 다하가 이제 또 다른 교회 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잠잠하다는 것은 그냥 이 사람이 문제가 아니고 들을 귀가 준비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마음을 탁 닫고 오직 그냥 자기 고집, 자기 의 이런 걸로만 살아가는 겁니다. 예. 그거 악한데. 정말 너무 악해가지고 무슨 말을 해도 듣지 않는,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해도 받아들이지 않는 그러한 상태의 사회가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당시 이스라엘이라는 이스라엘. 예. 근데 하나님께서 이야기하신 그 불의한 이스라엘의 그 가만히 들여다보면 관계 회복, 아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 했잖아요. 근데 그 관계 회복의 열쇠가 뭐라는 거예요? 아, 너희가 지금 정의가 없잖아. 너희가 지금 공의롭지 못하잖아. 이 얘기하고 있잖아요. 반대로 정의와 공의가 공의로 행하게 되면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음을 이렇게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찾습니까? 예, 의외의 말, 의외의 말. 살려면, 즉 살려면 찾아야 되는데 그 찾으려면 뭘 찾는 겁니까? 결국에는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않는 게 하나님 찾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찾는 거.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어서 우리가 선을 구할 때 우리를 만나주시고 악을 행할 때는 우리를 멀리 하시거든요. 우리가 하나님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할 때 그 동행하여 주시옵소서가 진짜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행해야 된다고요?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행하면 하나님은 동행하고 싶은 거예요, 나랑. 왜 우리도 그렇잖아요. 좋은 사람이랑 함께 걷고 싶지 싫은 사람이랑 함께 안 걷고 싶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찾는 건 하나님을 정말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뭡니까? 내가 선을 구하면 하나님 찾아오시는 거예요. 동행해 주시는 것이죠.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지금 이스라엘은요, 베델에 가서 길갈에 가서 아까 브엘세바까지 내려가서 남쪽 지역인데도 일부러 막 찾아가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나와 함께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안 나타나. 왜 안 나타납니까? 예, 정의와 공의를 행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선을 구하면 너희 말처럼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그러니까 찾을 필요 없는 거죠, 실상은. 그래서 회개를 촉구하며 이제는 선을 행해라, 정의를 행해라, 공의를 행해라, 하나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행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산다, 구원을 얻는다. 지금 애가가 불렸지만 그 애가가 이루어지지 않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아까 재판의 장소라고 했죠. 어떤 행정을 처리하는 곳입니다. 성문에서 정의를 세울지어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변화가. 그러니까 지도층, 이 지도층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지도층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계속 살아오면서 느끼지 않습니까? 예, 지도자들 잘 뽑아야 되는데 뭐 다들 잘 뽑긴 하죠. 예, 뭐 자기들이 원하는 사람 찍으니까. 그래갖고 누군가 세워지긴 하는데 정말 정의롭냐 인간이 사실상 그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불쌍히 여기시리라. 지금까지 많은 재앙으로 많은 사람들이 희생됐는데 이제라도 너희가 나를 찾으면, 즉 선을 행하면, 정의를 세우면 살 수 있어 하면서 이제 하나님 백성으로서 최우선은 베델 그런 거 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는 그 다음이라는 거예요. 나의 삶에서 먼저 하나님의 합당한 삶을 살고 그런 자가 예배하러 나아갔을 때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찾는 것은 무엇입니까? 선악을 구별하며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찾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정말 애가가 불리울 만큼 그런 삶을 혹 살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을 빨리 찾아야 되는 것이죠. 예배당에 많이 오시고 새벽기도 많이 참석하시고 금요기도회, 금요철야, 주일예배, 혹시 우리 교회는 주일 오후 없으니까 또 뭐 예배도 오후에 있는 예배 또 가시고 막 이러셔도 됩니다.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종교적 열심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의와 공의, 이게 우리의 삶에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질문.